안녕하세요, 다람냥입니다. 랄랄랄랄랄랄라 예, light it up dynamite boom. <laughs> 우리 도토리 다람 다이아몬드 선샤인 클라우드 퍼플 센세이션 이삐들, 오늘도 놀러와줘서 고마워. 자, 그럼 오늘의 주제 나와주세요. <laughs> 터진 거 아니야? 줄을 서보자. 줄을 서시오. 까꿍. 오늘은 버블리 대가족을 데리고 왔는데 이 안에 슬라임 재료들을 넣어왔어. 뿅뿅 뿅뿅. 이 버블리들을 터뜨려서 슬라임을 check it up 해보려고. 나 터뜨릴 거야. 뽕뽕. 자, 먼저 풀부터. 이거를 터뜨려볼까? 가위로 자르지 말고. 이얍 얍, 터져라. 아, 무서워. 깜짝이야. <laughs> 진짜 놀랬다. 와, 터지긴 터지네. 야, 이것은 엘머스 풀. 자, 다음은 soothing gel. 뿅뿅 뿅뿅. Soothing gel을 터트려봅시다. 무서워. 그래도 생각보다 깔끔하게 터졌다. 와. 뿅뿅 뿅뿅. 이것은 shaving foam. 아, 이거는 이렇게 해서 가위로 한번 터트려볼까? 하나, 둘, 셋. 야! 오, 아, 깜짝 놀랐네. 오, 깔끔하게 나와주네. 다행이다. 사실은 막 엄청 많이 튀고 이럴 줄 알고 옷도 막 거적대기 같은 거 입고 왔거든 지금. <laughs> 좋았어. 아주 순조롭구만. 뿅, shaving foam 한 개 더. 이거는 손으로 그냥 한번 팍 터트려볼게. 힝, 힝, 나 터트릴 거야. 힝. 오늘은 아이스버그를 만들 거라서 shaving foam을 3개를 넣을 거야. 자, 이것도 터트려봅시다. <laughs> 어디로 날아갔어? 이야, 이거 어떡해. <laughs> 이것은 전분가루. 걱정된다, 걱정돼. 야, 이거, 와, 이거 어떡하나, 이거. 메롱메롱, 메롱메롱. 가위로. 자, 전분가루 갑니다. 오, 걱정했던 것보다는 많이 막 튀진 않았어. 다행이다. 하지만 끝판왕이 남아있지. <laughs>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 글리터 가루. 야, 이거 글리터 가루를 5통을 넣었거든, 여기에? 이거 잘못 터뜨렸다가는 아주 그냥 우우우. 그렇지만 이것은 가위를 쓰지 않고 손으로 터뜨려보겠어. 거의 안 터질 것 같은데? 이게 안에 너무 꽉 차 있어가지고. 이 와중에 이거 만지는 거 느낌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너무 재밌는데? 간다! 이야! 터져라! 손톱으로! 무서워! 우와, 반짝반짝! 우우! 파티로구나! 예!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얘는 액티에 인어가루를 넣은 건데 이게 혹시나 나중에 이 슬라임 간이 안 맞았을 때 어머! 물을 안 넣었지 뭐야! 라는 뻔뻔 스킬을 시전하기 위해서 물 대신 액티에 컬러링을 해줬지. 자, 얘도 넣어보자. 얘는 최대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팍! 팍 들어가게 가위로 팍! 간다 얘들아! 하나, 둘, 둘 반, 둘 반에 반, 둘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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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셋! 오, 옷에 다 튀었어! 와우! 거적대기 입고 오기 잘했어. 이것 봐, 옷에 다 튀었어. 오호, 섞어볼까? 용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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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했다! 했어! <laughs> 나 이거 했다! 자, 섞어봅시다. 섞어, 섞어! 오, 반짝이! 전분가루들이 저기요, 이 안에서 오버랩 되시면 안됩니다. 나오세요. 뭉치시면 안돼요, 전분가루님들. 확실히 글리터랑 전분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엄청 묵직해. shaving foam이 많이 들어가서 가벼울 것 같아도 이게 전분가루의 그 묵직함을 shaving foam이 이기질 못해. 와우. 오. 빠봉. 요. 빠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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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우, 얘가 <laughs> 묵직하니까 책상이 막 들썩들썩. 찹찹찹찹찹찹찹찹 찹찹찹찹찹찹찹. 사실 언니가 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작은 건조기를 하나 샀는데 이걸 산 김에 이 3일을 말려야 하는 아이스버그를 건조기에 돌리면 빨리 완성이 될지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서 오늘 아이스버그를 한번 만들어봤어. 얘를 건조기에 한번 돌려보려고. 까꿍. 얘를 넣고 이거를 일단 50도에 한 3시간만 한번 돌려보려고. 무거워. 무거워. 건조기에서 2시간 30분 정도 건조해주고 꺼내서 30분 정도 식혀줬어. 너무 바짝 마를까봐 걱정돼서 3시간 다 안 돌리고 2시간 반만 돌렸거든? 약간 마른 오징어처럼 바짝 말라버린 것 같아. 과연 아이스버그처럼 얘가 폭 들어갈지? 폭! 폭!
뜨거워. <laughs> 뜨거워, 뜨거워. 아직 안에 뜨거워. 오늘도 양이 엄청 많구먼. 엄청 따뜻하다. 약간 보온팩 만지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근데 의외로 아까 보니까 이게 포사삭 포사삭 소리는 안 나도 이 아이스버그 느낌은 나긴 나더라. 역시 돈 쓴 보람이 있구먼. <laughs> 자, 오늘은 버블리를 터트려서 아이스버그를 만들어 봤는데 언니 진짜 너무 무서웠다. 진짜로. 자, 그럼 오늘의 댓글픽 카리 W님. 우리 카리 자격증 시험 꼭 합격하길 바래. 화이팅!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 안 한 토리들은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람 설정까지. 다음에 또 놀러와. 안녕. 뾰뾰뾰뾰뾰.